자, 경남 40대 울산 하나. 가까운 쪽이 대구 40, 건너편이 울산 하나. 자, 경남 40대 울산 하나. 자, 40대부 4강전입니다. 자, 8대 4. 자, 9대 4 스마트 리드.
60대 부에서 공동 3위를 차지하신 울산 남구 60, 경남 60 대표자께서는 지금 계좌번호를 확인하신 후 진행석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대회 공동 3위를 차지하신 울산 남구 60, 경남 60 대표자분께서는 지금 계좌번호를 확인하신 후 진행석으로 와주세요.
자, 2대 1 울산 하나 리드. 자, 10대 5 스마트 리드. 자, 3대 1 울산 하나 리드.
40대부 4강전인가요?
네. 자, 3대 2로
40대부 준결승전 화면 뒤쪽 울산 하나, 화면 앞쪽이
경남 40, 경남 40.
경남 40대부입니다. 40대부 준결승전입니다.
자, 11대 6으로 앞서는 안양 스마트.
화면 앞쪽 경남 40대부, 화면 뒤쪽 울산 하나입니다. 40대부 준결승전입니다.
자, 13대 6 앞선. 자, 14대 6 매치 포인트 안양 스마트. 안양 스마트.
자, 15대 6으로 2대 1 안양 스마트가 평택 원평을 물리치고 4강에 안착했습니다.
60대 구간이 결승 끝나면 2, 3위 같이 할 거예요. 물어볼게요.
아니, 저쪽으로 찍고 싶어도 비 와서 못 찍겠네. 비 와서 못 찍겠어요. 자, 여기는 울산 하나 대 경남 40, 40대 부.
2세트 6대6 동점입니다.
부서별로 하니까 부서 결승 끝나면 1, 2, 3위를 부서별로.
자, 7대 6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경남 40, 7대 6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8대 6, 경남 40 리드.
코트 성남 파워 경기가 있겠습니다. 자, 선수분들은 코트로 진입해주세요.
7대 6, 경남 40 리드.
자, 15코트입니다.
자, 8대 7. 따라붙는 울산 하나. 8대 7. 경남 40 리드합니다. 8대 7. 40대 부 준결승전입니다.
4코트입니다. 4코트입니다. 일반부 본선 8강전입니다. 광주 아싸, 울산 하나.
9대 7.
자, 4코트입니다. 일반부 광주 아싸.
자, 10대 7입니다. 변덕이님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 13코트, 아, 12코트로
자, 11대 7 경남 40 리드.
네, 4코트에 금방.
자, 정정하겠습니다. 4코트 경기는 12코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4코트에 일반부 광주 아싸 울산 하나 경기는 12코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11대 7 경남 40 리드. 자, 12대 7. 자, 12대 7 경남 40 리드. 자, 아웃됐습니다. 자, 12대 8. 자, 12대 8. 13대 8 경남 40 리드.
자, 14코트 감독님 우산 좀 접어주세요. 자, 14코트 감독님 두 분 우산 좀 걷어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13대 10. 자, 14대 10 세트 포인트 경남 40. 자, 14대 11. 자, 15대 11로 1세트는 경남 40이 이겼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아, 괜찮아. 괜찮아. 자, 2세트 진행되겠습니다.
자, 선취점 경남 40 1대0
네, 오성규님 감사합니다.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인 판정됐습니다.
9대2
8대2. 자, 3대0 경남 40 리드.
3대0 경남 40 리드. 네, 무채세 평평님 감사합니다. 우리 말고
자, 4대0 경남 40 리드.
여기서 4대0 경남 리드.
총총님 감사합니다. 안양 스마트 최창기 온수대장님은 4강에 진출했습니다. 자, 5대0 경남 40 리드. 전 총감독님 창기형님 우승 가자고 감사합니다. 자, 5대1 따라붙는 울산 하나. 울산 하나 대 경남 40 40대부 준결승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6대1 경남 40 리드. 자, 현재 실시간으로 관람하시는 분 중에 구독, 좋아요 안 누른 분 계시면 빨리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거는 1,000원에 들어가고 어떤 거는 1,000원.
위원장, 시상식 동시에 안 되지.
부서별로.
부서별로.
네. 50대면 끝나면
자, 허재영 장안 총감독님 눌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렀나요? 감사합니다.
일반부도 보니까 전국 일반부로 돼 있던데. 지금 보면 지역, 신명 뭐 느끼지 않나?
자, 9대4 경남 40 리드 9대4입니다. 9대5 따라붙는 울산 하나 9대5입니다. 9대6. 자, 9대7 따라붙는 울산 하나. 자, 10대7.
예선전 두 개가 나오면
자, 11대 7입니다.
6개.
자, 아웃됐습니다. 12대 7.
자, 요게 선수가 있습니다. 13대 7. 경남 40 리드. 자, 12대 8. 경남 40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수원장안의 장문선 선수, 영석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14대 9가 비밀이고 14대 9. 매치 포인트 경남 40. 자, 15대 9로 경남 40이 울산 하나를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물리치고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